우리 아버지가 보도연맹에 돌아가셨어요.
언제?
보도연맹.
아, 진짜? 아이고, 세상에.
예. 그래서 나는 의원님 오면 얘기를 하려고 한 거예요. 내가 해방중입니다. 육이오 때 다섯 살이라 몰라요. 난 아버지가 어떻게 됐는지. 은행에 다니시다가 보도연맹에 가서 이승만이가 새벽에 잡아다 죽인 거예요.
아이고.
우리 아버지를.
어, 세상에. 옥천에서?
그래가지고 우리 엄마가 시체를 찾으려고 갔다 못 찾았어요.
어디 지역이었어요?
예?
어디, 어느 지역이었어요?
요 동이면 어디다 갖다 죽였다는 거예요.
아, 옥천에 계시는구나.
옥천대 동이면.
그래가지고서 이건 뭐 다 얘기 맹백해. 노무현 씨가 이 사람들은 뺄갱이가 아니다.
음,
우리 아버지, 우리 오빠들이 어디에 취직을 해도 못해. 뺄갱이라. 자녀가.
음, 그 옛날에 연자재로 고생했어요.
안김 같은 데 못 들어가요. 아실만 하니까 내 얘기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노무현 씨가 이 사람들은 자녀가 뺄갱이가 아니다 해가지고서 그게 어떻게 해가지고서 누령을 벗었어요.
아이고, 세상에. 음,
보상을 받았습니다.
연자재 때.
진화위에서
내가 그 얘기를 하려고 한 거예요, 지금.
음.
예.
음, 진화위 잘 하겠습니다.
예?
네. 진실과 화해위원회 잘 하겠습니다.
다시 보상 받았으니까.
예, 예.
여기
그럼 그걸 어떻게 다 해야 되겠어요?
난 모르죠, 어려서.
그걸 억울하게 죽은 거예요.
다섯 살이라.
음,
후보님, 내가 저 경청 투어라고 하길래 이만 찍는 거 아닌가? 이게 맞습니까?
맞, 맞네.
예, 이거 내가 쓴 거예요. 근데 그것도 또 뭐 오늘 신문 보니까 헌법 백십육 조.
아, 이거, 이거, 이거 김두관기가 보자님도.
예,
아, 이것도 의미를 가지고 다 쓰셨군요.
예, 예. 예.
어.
이거 오늘 신문 보니까 후보님이 그걸 얘기하셨더라고.
아니, 사장 보조 어르신이
보조가 더
나 여기까지만 얘기했지, 여기까지만.
보조가 더 또.
균등한 기회가 보장돼야 된다. 응? 선거운동 하는 사람 갖다가, 응? 뭐, 저 재판에 나오라고 그러면 되느냐? 그거 아니야?
맞습니다.
후보님 또 난립니다.
맞죠?
다 일어나셔야 돼요.
그러고 이제 대통령이 되셔더라도 나중에 소비자 그렇게만 안 하면 돼요.
예.
또 저 사람 찍어놓고도 아이고 괜히 잘못 찍었다. 이런 소리 안 나와야 된다고.
알겠습니다.
예, 그래갖고 서민들 같은 경우는 이 사람 정치에 개입하지 마라.
지켜드리고 싶어도.
왜 이런 소리가 나오고 있어요? 안 그래요?
맞아요.
네, 알겠습니다.
나는 여자라 그런 건 몰라.
아니, 맞는 말씀만 다 골라서 하시면서.
예. 예.
맞는 말씀이세요.
할 말은 다 해놓고 모른다.
좀 우리 살게 좀
그러게 말이에요.
우리 우리 서민들 좀 살게 좀 만들어줘요. 응?
할 말을 다 해놓고서 모른다고.
알겠습니다.
재래시장이 너무 윤석열이 대통령 된 이후로 전혀 안 돼요.
안 돼.
경제가 다 나빠졌어요.
사람이 하나부터 그냥 문만 열어놓고 그냥 가는 거요.
그게, 그게 어느 정도 돈
굶어 죽게 생겼.